윤석열 대통령이랑 김건희 여사가 뭐 휴대폰을 바꾼 모양인데 이거 관련해서도 민주당에서는 증거인멸 되기 전에 증거보전 신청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그거는 제가 법사위에서 가장 먼저 대통령 휴대폰 교체한다고 대통령께서 기자회견에 말씀하셨어요.
네. 음. 네. 음.
앞으로 개인폰 교체해야겠다고.
네.
그러면 그 개인폰으로 문제가 됐던 명태균 씨하고 뭐 나눈 여러 가지 김영선 공천이라든가 지금 그 그런 것들이 어 휴대폰이 가장 중요한 증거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 교체가 됐다면은 어 그걸 사용하지 않으시는데 그러면 창원지검에 지금 수사 중인데 임의 제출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강제로 앞세울 수는 없는 거죠, 일단 그 두 분 거를.
당연히 강제 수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겠죠.
어, 네.
압수수색이라는 것은.
근데 대통령은 뭐 재직 중 형사상 소추를 받지 않는다는 건 수사도 못 한다는 거 아닌가요? 그, 네.
그것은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도 어, 재직 중 수사가 진행이 됐죠.
음.
서울중앙지검 특수본에서요.
어, 네.
국정농단에 대해서. 다만 기소는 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으로 파면 이후에 기소가 됐습니다.
음, 음. 네. 어, 그럼 휴대폰을 검찰이 마음먹으면 뭐 요구를 할 수도 있다는 거네요?
당연하죠.
어, 네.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가능하고 그리고 그것이 중요한 유력한 증거가 들어있다고 판단이 되면 휴대폰에 대한 압수수색, 대통령실에 대한 압수수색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음. 검찰이 근데 그런 걸 할까요? 뭐 김건희 여사 휴대폰이나 대통령 휴대폰을 가져가려는 시도 자체를 할 수 있을까요?
어, 지금 그 수사하고 있는 내용이 명태균 씨 관련해서 직접적으로는 정치자금법 위반이지만은 대통령의 음성이 나왔고요.
네. 네. 음. 네.
그다음에 김영선 어, 전 의원의 공천과 관련된 정치자금법 위반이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러면 지금 창원지검에서 이 수사의 가장 중요한 타깃 은 대통령 부부가 될 것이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창원지검에서 이게 창원 사건으로 수사할 것이 아니라 대대적인 특수본이나 특수단을 검찰총장 직할로 구성을 하고, 그리고 지금 문제가 되는 여론조작 의혹에 대해서는 선관위에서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선관위까지 포함한 대대적인 수사단이 구성이 돼야 된다. 중앙에서.
음.
중앙지검이 하든 어쨌든 어, 서울에서 언론이 이것을 감시하고 들여다볼 수 있도록 그렇게 수사가 진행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이 얘기는 요 정도까지 하고 이재명 대표.